식물이 씨를 퍼뜨리는 방법. 식물은 보통 한자리에 고정되어서 자라기 때문에 이동이 힘듭니다. 대신에 자손을 멀리 퍼뜨리기 위해서 다양한 방법을 쓰고 있습니다. 첫째, 씨가 바람을 타고 날아가면서 퍼지는 식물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민들레가 있어요. 우리가 보면 뽀얀 민들레 씨앗들을 볼 수가 있죠. 이것들은 낙하산 역할을 하면서 멀리 멀리 날아갈 수 있도록 합니다. 둘째, 도깨비 바늘처럼 동물의 털이나 사람의 옷에 붙어서 퍼지는 식물들도 있습니다. 우리가 산에 다녀와서 바지나 신발에 붙은 도깨비 바늘을 떼어버리면 도깨비 바늘의 작전에 성공하는 거죠. 셋째, 동물이 먹고 난 후 똥으로 씨가 나와서 퍼지는 식물들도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배나 사과 등이 있어요. 넷째, 씨가 물 위에 터서 퍼지는 식물들도 있는데 야자나무 씨가 대표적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코코넛을 생각하면 쉬워요. 바다 위에 둥둥 떠다니다가 육지에 다다르면 싹을 틔우게 됩니다.